지난주 발효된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휴전 협정에 따라 인질과 수감자의 이 차 석방이 진행됐습니다. 하지만 분위기는 여전히 살얼음판입니다. 자세한 내용 김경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수천 명이 운집한 광장으로 국제적십자사 차량이 진입합니다. 하마스와 적십자사가 석방 증명서에 서명하자 이스라엘 여군 네 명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지난 십구 일 발효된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휴전 합의에 따라 두 번째로 석방되는 여성 인질 네 명입니다. 하마스는 조직의 건재함을 과시하듯 무장대원들의 도열 속에 석방되는 이들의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일 국경 근처 초소에서 근무하다 하마스에 납치된 이들은 사백칠십칠 일 만에 가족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אמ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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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את חזרת, מתוקה שלנו, את חזרת וסשה מחכה לך.
이스라엘은 자국 교도소에 수감 중이던 팔레스타인인 이백 명을 석방했습니다. 이천이 년 예루살렘 폭탄 테러범 등 종신형을 선고받은 백이십 명이 포함됐습니다.
نشكر الشهداء، نشكر شهداء الأبطال، نشكر شهداء المقاومة، نشكر.
살인 등 중범죄자 칠십 명은 이집트를 거쳐 외국으로 추방됐습니다. 인질과 수감자 이 차 교환에도 가자 중부에선 이스라엘군이 피난민들에게 발포해 사상자가 발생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마스가 민간인 여성 인질을 우선 석방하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며 피난민들의 가자 북부 귀환을 전면 금지하고 나서 다시 갈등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SBS 김경희입니다.